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요즘 한창 화제를 모으고 있는 드라마 두 편이 있죠. tvN 스물다섯, 스물하나 그리고 JTBC 기상청 사람들. 이 두 드라마는 공통점이 많습니다. 둘 모두 토요일 드라마이고 이월 십이일에 출발했다는 점도 같고요. 그리고 새로운 시도를 했죠. 한쪽은 펜싱, 한쪽은 기상청. 그 색다른 시도가 처음에는 좀 어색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두 번째 주부터 다음 회가 궁금해지더라고요. 멜로의 코믹 요소가 간간히 섞여 있고 그리고 아픈 청춘끼리 서로 위로하며 격려를 하는 내용이라는 점에서도 두 드라마는 같습니다. 눈에 띄게 다른 점 하나는 스물다섯, 스물하나는 시대 배경이 아이엠에프 한파를 맞은 그때 그 시절이라는 점이에요. 더블유더블유더블유 검색어를 입력하세요의 권도훈 작가와 정희연 감독이 스물다섯, 스물하나로 다시 힘을 합했는데요. 권도훈 작가의 특별한 감성을 걸출한 연기자 김태리 씨가 참 잘 살려내더라고요. 기상청 사람들은 동백꽃 필 무렵의 차영훈 감독과 신예 선영 작가가 만듭니다. 아직 뭐 갈 길이 멀긴 하지만 그래도 용두사미가 되지는 않으리라라는 믿음이 가는 제작진이죠. 스물다섯, 스물하나의 주인공은 남주혁 씨고 그리고 기상청 사람들의 주인공은 송강 씨인데요. 이 두 사람 모두 기댈 곳 하나 없는, 그러니까 환경이 발목을 잡는 애잔한 인물을 연기할 때 더 빛이 나는 배우들이더라고요. 이 배우들은 착하고 진정성 있고 사려 깊은 캐릭터를 참 잘 연기합니다. 연기 꽤 하네 라는 소리를 듣기 시작한 게 남주혁 씨는 JTBC 눈이 부시게이고 송강 씨는 tvN 나빌레라였죠. 반면에 남주혁 씨가 tvN 스타트업에서 남도산 역할을 맡았을 때는 서브 김선호 씨에게 살짝 밀리는 느낌, 그런 감까지 있었잖아요. 남도산이 남주혁 씨 주특기인 아련함을 마구 뿜어내기 어려운 공대 출신 캐릭터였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송강 씨는 나빌레라에 이어서 JTBC 알고 있지만에 출연했었는데 박재현이란 인물이 나쁜 남자였어요. 결혼도 싫다, 연애도 싫다, 그냥 잠자리 파트너 정도면 안 돼, 이런 인물이었는데 당시 그 잠깐 사이에 연기가 퇴보해버렸다. 나빌레라는 다 박인환 선생님 빨이었나 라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둘이 이번에는 몸에 딱 붙는 맞춤 옷을 입은 셈이에요. 남주혁 씨가 맡은 백이진과 송강 씨가 맡은 이시우, 이 캐릭터들을 누가 다른 배우가 맡았더라면 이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남주혁 씨는 눈이 부시게 이준화와 이번 그 스물다섯, 스물하나의 백이진, 이 둘 중에서 누굴 인생 캐릭터로 꼽아야 할까요? 백이진과 이시우 이 두 청춘의 삶이 버거운 건 다 부모 탓입니다. 백이진의 아버지는 잘나가는 건설회사 대표였는데 아이엠에프로 하루아침에 부도를 내고 빚쟁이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됐습니다. 부모는 위장 이혼을 해야 했고 가족은 뿔뿔이 흩어져서 살게 됐죠. 백이진이 대학에 입학하자마자 빨간색 머스탱 컨버터블을 덥석 사준 것으로 봐서, 또 이 부도를 냈을 때 아내에게 위장 이혼을 제안한 것으로 봐서 이 존경할 어른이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식 앞에서 아버지 보고 싶다며 울고불고 하는 어머니, 이분은 뭐 유구무원이고요. 그러나 기상청 사람들의 이시우의 아버지만큼 진상이 또 있을까요? 저는 예전에 티비엔 드라마 미생의 그 안영이의 아버지가 드라마 역사상 최악의 아버지라고 생각했었어요. 딸이 아르바이트를 해서 근근히 모은 돈을 죄다 빼앗아 버리지를 않나. 회사에 취직했더니만 대출 신청을 하라고 요구하지를 않나. 안영이의 직장 동료에게까지 돈을 빌리기도 했습니다. 돈 달라고 회사로 찾아오는 건 부지기수였고요. 그런데 이번 기상청 사람들의 안영이의 아버지는 찜쪄먹고 남은 빌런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시우의 아버지. 아들이 직장 상사 진하경과 보통 사이가 아니라는 걸 우연히 알게 되자 직접 기상청으로 찾아와서 돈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혹시 돈 좀 있느냐? 보아하니 연륜도 있어 보이고 나이도 있어 보이고 그럼 시우보다 연봉도 좀 되실 거고 내가 급하게 써야 할 때가 있는데 돈 좀 꿔줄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요. 푼돈도 아니고 천만 원을 달라고 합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이시우, 얼마나 억장이 무너지겠어요. 제발 나 좀 살자며 아버지의 멱살을 틀어쥐고 울부짖는 이시우, 딱하기 그지없었습니다. 비 쫄딱 맞고 떠도는 그 강아지 몰골이 된 이시우가 진하경을 찾아와서 사과를 합니다. 그런데 진하경이 털어놓는 진하경의 가족사는 더욱더 가슴 아팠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날은 내 인생에서 가장 기억하고 싶지 않은 날 중에 하나야. 하던 사업이 부도가 나면서 우리를 버리고 혼자 도망쳐 버렸거든. 극단적 선택을 한 아버지를 가장 먼저 발견한 것이 학교에서 돌아온 어린 하경이었던 거예요. 나는 그런 아버지도 겪었어. 그러니까 너도 네 아버지 너무 힘들어하지 말라고 라고 말하며 이시우에게 같이 지내볼 것을 제안하는 진하경.
부모에게 받은 상처를 서로 위로하며 보듬어줄 상대가 생긴 거예요. 참 다행이죠. 진하경의 엄마와 언니가 하도 세상 물정을 몰라서 답답하다 했었는데 바로 이런 속사정이 있었더라고요. 스물다섯, 스물하나의 백이진과 나희도도 서로 의지하는 사이입니다. 육 화가 방송된 현재 남녀 간의 사랑으로 발전하지는 않았지만 사람 대 사람으로 믿고 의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사화에 명대사가 나왔어요. 나희도가 넌 왜 나를 응원해? 우리 엄마도 나를 응원하지 않는데 라며 의아해하자 백이진이 기대하게 만들어서 그래. 그래서 자꾸 욕심이 나 라고 합니다. 이런 말을 누군가에게 들으면 정말 힘이 절로 나죠. 서로 한 사람이 위기에 빠지면 다른 하나가 위로와 격려로 끌어올려주고, 그러다가 다른 하나가 가라앉으면 이번엔 또 다른 하나가 따뜻한 관심으로 용기를 불러일으켜주는 관계. 이런 인연을 만나는 거 일생의 복이죠 뭐. 서로 공중전화기에 동전을 계속 넣어가며 남겨진 음성 메시지를 듣고 또 듣는 장면, 참 아련하니 아름답더라고요. tvN 응답하라 시리즈는 남편 찾기가 관건이었는데 이번 스물다섯, 스물하나는 백이진이 과연 살아있는지, 살아있다면 어디 있는지 그 백이진의 행방을 두고 여러 가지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화에 그 나희도가 자기 딸을 김민채라고 부르는 순간 이미 그 백이진의 딸은 아니라는 얘기가 되니까요. 그러나 백이진이 어딘가에 살아있거나 뭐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거나 나희도의 기억에서 지울 수 있는 존재는 분명 아닙니다. 왜냐하면 기대된다고 말해준 유일한 사람이었으니까요. 사실 기대된다는 말은 제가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물론 진짜 기대될 때만 씁니다. 이 펜을 들고 생각을 해봐요. 이 사람의 미래가 진짜 기대되나 안 되나. 제가 기대된다고 쓴 카드를 받으신 분, 저 진짜 기대하는 거예요. 이 두 드라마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방송된 여러 드라마들을 쭉 훑어보면 그 자식이 존경할 만한 그런 부모는 그다지 눈에 띄지 않습니다. 아, 보기 드물게 괜찮은 부모 자식 관계네 하고 보면 입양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어, 얼마 전에 종영한 에스비에스 그해 우리는의 그 최우식 씨의 부모가 바로 양부모였잖아요. 살갑고 자식에게 한없이 너그러운 것이 참 보기 좋았는데 알고 보니 그 입양한 아이였던 거예요. 제이티비씨 서른아홉에서 손예진 씨가 맡은 차미조도 입양아입니다. 따뜻한 부모님과 언니와 더불어 화목한 가정을 이룬 차미조. 실은 이 가정에 오기 전에 두 차례 파양을 당했다고 해요. 친모에게 버림을 받았고 두 번이나 양부모에게 버려지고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안고 살아가게 된 겁니다.
부모 잘못 만난 아이들, 부모가 뭐 원치 않았다 하더라도, 의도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부모로부터 상처를 받은 아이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인생에 대한 그 안내서를 하나씩 손에 쥐어진다고 하면 이 부모로부터 상처받은 아이들은 그 안내서의 앞부분이 뭉텅이로 이게 잘려나간 그런 이제 훼손된 책을 받는 거죠. 제대로 된 안내가 없으니까 스스로의 삶을 어렵게 개척해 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초년 고생은 뭐 사서도 한다 이런 말이 있지만 헛소리 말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어릴 때 받은 상처는 두고두고 회복이 어렵습니다. 회복이 되지 않는데 애써 가라앉히며 사는 거예요. 저도 이십 대에 별 준비 없이 공부 없이 덜컥 아이 엄마가 되는 바람에 저희 아이들에게 참 못할 짓을 많이 했습니다. 제 딴에는 뭐 잘한다고 애를 썼지만 의욕만 앞서는 바람에 지금까지도 치원을 많이 듣습니다. 제가 그래도 희생을 많이 했다고 생각했는데 고맙다는 소리를 못 들어요. 그런데 뭐 어쩌겠어요. 제가 잘못한 게 많은데 그냥 미안하다고 해야지. 그런데 말이죠. 이게 점점 드라마에서 이 괜찮은 부모, 존경할 만한 부모를 보기가 어려워지지 싶어요. 그게 트렌디한 젊은 작가들이 부모를 바라보는 시선이지 싶어서 이 부모 입장에 저로서는 참 마음이 답답합니다. 그러나 그 부족한 부모들 덕에 뭐 남주혁 씨, 송강 씨의 연기가 제대로 빛을 발하는데 뭐 어쩌겠어요. 그냥 그러려니 해야죠. 어쨌거나 그 송강 씨와 남주혁 씨의 그 애잔하고 아련한 연기 여러분, 음, 지켜봐 주세요. 많이 발전할 기대되는 배우들입니다.